한 번쯤 이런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강한 척해도 단 한마디에 마음이 풀리고 눈물이 날 뻔했던 순간. 그 짧은 말 한 줄이 여자의 마음을 열고 관계의 온도를 완전히 바꿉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현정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무너지는 바로 그 순간, 결정적인 한마디가 어떤 방식으로 감정을 움직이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단순한 칭찬을 넘어 감정을 터치하고 자존감을 올리는 말의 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1. 그녀의 마음을 녹이는 야한 칭찬의 정체. 야한 칭찬이라는 말에 당황하셨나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야함은 단지 육체적인 자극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성의 감정을 건드리는, 그래서 마음까지 무너뜨리는 교묘한 언어의 온도를 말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란함이 아닌 나만 알고 있는 나의 매력을 찔러주는 은밀한 터치 같은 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 웃을 때 목소리 좀 야하다. 이 한마디에 여성은 당황하면서도 미소 짓습니다. 야하다는 단어가 주는 묘한 긴장감, 그리고 그 말이 단지 외모가 아니라 표현되는 나를 관찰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끼는 것이죠. 중요한 건 이 칭찬이 그녀의 개성과 분위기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섹시하다고 말하는 건 전혀 다릅니다. 누구나 들을 수 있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포인트를 찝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이런 칭찬은 여성이 스스로를 다시 보게 만듭니다. 내가 이런 면이 있었나? 이런 부분이 매력적일 수 있구나. 스스로도 잘 몰랐던 감각이 일깨워지며 자신에 대한 호기심과 자존감이 동시에 올라가죠. 그렇다고 아무 말에 야하다는 말을 붙이면 곤란합니다. 억지스럽거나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도리어 불쾌감을 줄 수도 있거든요. 중요한 건 관찰력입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문득 머리를 넘기는 습관이 있다면 그 머리 넘기는 동작, 진짜 야하다라는 말은 단순한 외모보다 훨씬 깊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녀의 행동, 말투, 리듬 같은 디테일을 보면서 느낀 감정을 솔직히 그러나 부담 없이 표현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런 야한 칭찬은 단순히 설레게 만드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관계의 온도를 높이고 그녀가 나와 함께 있을 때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하게 만듭니다. 말 한마디로 여자의 심장을 쿵하고 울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짜 매력 아닐까요? 야하다는 단어는 자극적이면서도 위험한 말입니다. 하지만 그 단어를 매력적으로 만드는 건 결국 말하는 사람의 눈빛과 태도 그리고 진심입니다. 2. 외모 칭찬이 독이 되는 순간. 처음엔 예쁘다, 오늘 화장 잘 됐네 같은 외모 칭찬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 말들이 반복되거나 타이밍이 어긋나면 어느 순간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외모 칭찬은 누구나 듣기 좋은 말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아주 섬세한 심리적 반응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여성은 외모로만 평가받는 느낌에 민감할 수 있죠.
예뻐서 좋아해라는 말은 무심코 한마디일 수 있지만 그럼 내가 안 예뻤으면 어땠을까? 라는 반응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모 씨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연애 초반 남자친구가 매번 화장 안 하면 못 알아볼 뻔했어라며 웃으며 말했죠. 처음엔 장난처럼 들렸지만 반복되면서 자존감에 상처가 되었다고 합니다. 외모 중심의 칭찬이 결국 조건부 호감처럼 느껴졌던 거죠. 여성에게 중요한 건 존재 전체에 대한 관심입니다. 그녀의 말, 표정, 분위기, 그날의 기분을 느끼고 언급하는 것이 진짜 칭찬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너 무슨 일 있었어? 분위기가 묘하게 더 매력적이야. 이런 말은 외모가 아닌 감정의 결을 읽어낸 언어입니다. 외모 칭찬보다 훨씬 깊이 있게 다가가죠. 또한 칭찬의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겉모습만 언급하는 칭찬은 긴장감이 풀린 사적인 자리에서 혹은 그녀가 먼저 외모에 신경을 썼다는 암시가 있을 때 더 효과적입니다. 반면 진지한 대화 중에 갑자기 외모를 언급하면 감정 흐름을 깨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외모 칭찬이 효과를 가지려면 그것이 단순한 관찰이 아닌 그녀만의 무드에 대한 감탄이어야 합니다. 진짜 매력은 그녀 스스로도 의식하지 못한 순간을 잡아주는 데서 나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칭찬이 될지 평가로 들릴지는 바로 이 차이에 달려 있습니다. 3. 침대 밖에서도 통하는 깊은 칭찬법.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칭찬은 침대 안에서만 통한다는 생각이죠. 하지만 진짜 효과적인 칭찬은 오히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침대 밖에서의 깊은 칭찬은 관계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여성이 가장 설레는 순간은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내면을 인정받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너 생각보다 사람을 굉장히 섬세하게 챙기네 같은 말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닌 그녀의 성격 깊은 곳을 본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 순간 그녀는 이 사람이 나를 제대로 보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느끼며 마음의 문을 엽니다. 한편 이런 칭찬은 평범한 상황에서 더욱 빛납니다. 식당에서 주문을 고민하는 그녀에게 결정 빠른 거. 멋있다는 말, 함께 걷다가 걸음걸이가 여유로워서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라는 표현처럼요. 순간의 행동이나 말투, 분위기를 바로 짚어주는 칭찬은 진심이 느껴져 깊이 박힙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2세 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땐 외모 칭찬이 좋았는데 지금은 당신 덕분에 하루가 편하다는 말이 제일 고맙더라고요. 관계의 시간이 쌓일수록 몸이 아닌 마음을 만지는 칭찬이 진가를 발휘한다는 겁니다. 이런 칭찬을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관심입니다. 깊은 칭찬은 절대 가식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녀의 표정, 말투, 행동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전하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침대 안에서만 잘하려 하지 마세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전에 나누는 따뜻한 눈빛 한마디, 감탄이 담긴 말 한 줄입니다. 그게 바로 침대 밖에서도 통하는 깊은 칭찬의 진짜 정체입니다. 4. 여성의 은밀한 변화를 눈치채는 기술.
여성은 아주 사소한 변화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곤 합니다. 머리 모양을 살짝 바꾸거나 립스틱 색을 미묘하게 바꾸는 식이죠. 그런데 이런 은밀한 변화를 알아채주는 말 한마디가 마음을 송두리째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내 분위기가 평소랑 좀 달라. 이처럼 직접적으로 변화된 부분을 짚지는 않아도 감지했다는 느낌만으로도 그녀는 깊은 설렘을 느낍니다. 단순히 관찰을 넘어서 기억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이죠. 서울에 사는 52세 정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남편이 평소엔 잘 모르다가 어느 날 머리 묶는 방식이 바뀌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날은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죠. 단지 머리끈 위치 하나였지만 그녀는 내가 주목받고 있다는 기쁨을 느꼈던 겁니다. 그녀의 변화는 대부분 아주 미세합니다. 옷색이 조금 다르거나 향수가 바뀌었거나 말투가 살짝 부드러워졌을 수도 있죠. 중요한 건 그녀를 평소처럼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심한 듯 지나칠 수 있는 그 작은 변화를 알아채고 그에 대해 짧게나마 언급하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진하게 화장했어? 같은 말은 자칫 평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언급은 칭찬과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 입은 색이 너랑 잘 어울린다처럼 말이죠. 변화 자체보단 그 변화로 인해 달라진 분위기를 칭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성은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알아봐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그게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그 안에 담긴 의미를 느껴주면 관계의 깊이는 훨씬 달라집니다. 눈치 빠른 한마디, 그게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5. 성격까지 스며드는 속살 칭찬의 힘. 여성은 누구보다 예민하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외적인 칭찬보다 훨씬 깊이 스며드는 것이 바로 성격을 꿰뚫는 말, 그 중에서도 속살 같은 칭찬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조용히 자신을 움직이는 내면의 일부를 알아봐주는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흔드는 거죠. 속살 같은 칭찬이란 여성 자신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성향이나 성격의 결을 짚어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너 겉으론 쿨한데 은근 따뜻한 사람이지라는 말은 누구에게나 할 수 없는 깊이 있는 관찰입니다. 상대는 이 사람이 내 진짜 모습을 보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느끼고 강하게 끌리게 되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친구들한테는 활발한 사람으로 보이는데 남편이 나한테 사실 되게 여린 사람인 거 알아라고 말했을 때 속으로 울컥했어요. 누구도 몰랐던 부분을 건드렸기에 그 말은 오랫동안 잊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칭찬이 효과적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말 나를 알고 있구나라는 신뢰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외부의 시선에 익숙해져 있지만 내면의 본질을 들여다봐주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으로까지 확장되는 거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속살 칭찬은 자칫 너를 다 안다는 뉘앙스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단정 짓기보다는 느껴지는 분위기를 말하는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들어 너한테서 뭔가 부드러운 면이 더 많이 느껴져처럼 열린 감정으로 표현해야 진심이 전해집니다. 그녀의 겉모습보다 더 안쪽 그 깊은 층에 다가가는 말 한마디. 그것이 바로 성격까지 스며드는 속살 칭찬의 힘입니다. 6. 그녀가 스스로 벗게 만드는 감정 자극법. 가장 매혹적인 관계는 억지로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다가오고 싶게 만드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가 스스로를 열고 더 가까이 다가오게 만드는 힘은 결코 억지스러운 접근이 아닌 감정의 자극에서 비롯됩니다. 이 자극이란 육체적 유혹이 아니라 정서적 긴장감을 일으키는 감정의 교류입니다. 예를 들어 너랑 있으면 괜히 내가 솔직해지는 기분이야. 같은 말은 남성의 진심을 드러내면서 동시에 여성에게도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감정 자극의 핵심은 내가 먼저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끌어내고 싶다면 내 감정부터 열어보여야 하죠. 이런 방식은 단순히 친밀함을 높이는 것을 넘어 여성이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표현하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녀가 나누는 평범한 이야기 속에서 감정의 결을 짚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일 듣고 너 진짜 속상했겠다. 그렇게 말한 거 사실 되게 용기 있었던 거 알아. 이런 말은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그녀의 감정을 정확히 읽어내려는 태도에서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때 여성은 이 사람은 내 감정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구나라고 느끼며 마음을 천천히 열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 앞에서는 내가 괜히 말이 많아지고 웃음도 많아졌어요. 뭔가 끌리듯이. 그건 바로 강요 없이 이끌리는 감정 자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다가가지 마세요. 대신 그녀 안의 감정을 먼저 들여다보세요. 공감, 이해, 그리고 작은 감탄이 어우러진 말 한마디가 그녀로 하여금 스스로를 벗어 던지게 만듭니다. 그게 진짜 매력의 기술입니다. 7. 여성의 자존감을 폭발시키는 치명적 한마디. 어떤 말은 그저 귀에 스치고 어떤 말은 가슴에 박힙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 여성의 자존감을 폭발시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여성이 스스로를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강력한 언어입니다. 그 치명적인 한마디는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너 자신을 모를 때조차 나는 네가 멋지다고 느꼈어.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말입니다. 외모, 행동, 결과가 아닌 그녀의 본질을 사랑한다는 뉘앙스가 담겨 있죠. 이런 말은 여성의 깊은 감정층에 직접적으로 다가가 스스로를 소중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표현은 특히 여성의 자존감이 흔들릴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실수했을 때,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때, 혹은 누군가와 비교되어 위축될 때, 그럴 때 이런 말 한마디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내면의 힘을 다시 끌어올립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46세 이모 씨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내가 괜히 위축돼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지금 내 모습이 진짜 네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난 지금 모습도 좋다고 말해줬어요. 이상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외부의 평가보다 더 깊은 곳을 들여다봐주는 말은 자존감의 뿌리를 지탱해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런 말은 감정 없는 외운 대사처럼 들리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녀가 상처받았거나 흔들리고 있을 때 있는 그대로의 너를 나는 좋아한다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해야 하죠. 억지 위로가 아니라 진심 어린 공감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녀가 스스로를 더 사랑하게 되는 순간 그 감정을 준 상대는 잊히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로 여성을 더 강하게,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면 그건 단지 언어가 아니라 사랑의 힘입니다. 여성은 단순히 예쁘다는 말보다 자신만의 결을 알아봐주는 언어에 반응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에서 보셨듯이 관계를 깊게 만드는 칭찬은 얄팍한 기술이 아닙니다. 상대를 얼마나 관찰하고 이해하고 감정에 공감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야한 칭찬도 외모보다 더 안쪽을 들여다보는 속살 같은 말도 결국은 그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말이라는 도구를 통해 감정을 전하는 순간 빛을 발하죠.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단 한마디의 진심 어린 칭찬이 그 사람의 하루를 바꾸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